프로젝트 개요 발표를 맡은 신채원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으며 서비스 설계, 서비스 기획, 설계 및 구현 순으로 진행 후 마지막으로 시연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비스 설계입니다. 개발 목표는 병원 예약 시스템을 구현하여 환자가 병원 예약, 병원 정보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환자 직원 관리 페이지를 구현하여 환자 관리, 직원 관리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에스엘 시스템 도입을 통해 환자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변경할 수 있게 서비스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문제 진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기존 name tag의 문제점은 간호사들이 매번 직접 교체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고, 종이로 name tag를 관리함으로써 분실 가능성, 환자의 정보 등이 잘못 관리되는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기존 시스템의 문제점은 복잡하고 번거로운 시스템으로 인해 이용자가 어려움을 겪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다음과 같은 해결 방안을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먼저 불필요한 기능은 빼고 핵심 기능만 구현하였으며, 병원 시스템에 이에스엘 전자가격 표시기를 도입하였습니다. 이로 인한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편리한 병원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모든 이용자가 병원 시스템을 편리하고 쉽게 이용 가능하게 되었고, 이에스엘 도입을 통해 재료비 절감, 인건비가 절감되었고, 간편해진 관리로 인해 직원들이 환자 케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기획입니다. 저희는 저희 서비스의 핵심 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용자는 회원가입 및 로그인, 진료의 예약, 수정, 취소, 조회가 가능합니다. 관리자는 로그인, 의사 등록 승인 및 조회, 간호사 등록 승인 및 조회, 약물정보 관리, 질병정보 관리, 진료실 이에스엘 관리가 가능합니다. 의사는 회원가입 및 로그인, 환자정보 조회, 진단서 작성 및 조회, 처방전 작성 및 조회, 진료 예약 환자 조회가 가능합니다. 가, 간호사는 회원가입 및 로그인, 환자정보 조회, 환자 차트 등록, 환자 입퇴원 수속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더블유비에스입니다. 저희 팀은 삼월 십팔 일에 개발을 시작하여 유월 오 일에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설계 및 구현입니다. 이알디 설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설계를 위한 디디엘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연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서비스의 핵심 기능인 진료 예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환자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용 가능한 서비스는 의료진 찾기, 진료과 찾기, 진료 예약, 예약 현황이 있습니다. 진료 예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료 예약으로 들어가게 되면 진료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진료과를 선택 후 의료진을 선택하게 됩니다. 의료진을 선택하게 되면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게 됩니다. 예약 신청을 하게 되면 진료가 예약이 되고 사용자는 본인의 예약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의사 페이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의사 계정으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메인 페이지에는 현재 날짜와 시간, 담당 환자 수, 외래 예약 환자 수, 담당 환자 정보, 외래 진료 예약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환자 정보 조회를 들어가게 되면 환자 이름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환자 이름을 검색하게 되면 기본 정보와 이전 진단 내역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단 등록을 하게 되면 병명으로 질병 코드를 검색할 수 있고 세부 사항을 적, 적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처방할 약품이 있다면 처방을 내릴 수 있습니다. 현재는 테스트로 한 가지 약품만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과 같이 처방 후 입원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체크를 하게 되면 입원이 진행이 됩니다. 다음으로 간호사 페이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호사 계정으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간호사 메인 페이지는 현재 날짜와 시간, 총 입원 환자 수, 금일 입원 환자 수, 입원 대기 환자, 투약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입원 수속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입원을 등록하게 되면 간호사는 입원 수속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입원 등록 버튼을 누르면 혈액형과 키, 몸무게, 병동, 호실, 침대 번호를 정할 수 있습니다. 이후 등록을 하게 되면 입원 수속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 페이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관리자의 메인 페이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의사 조회에서는 현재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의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사 승인 페이지에서는 의사로 등록을 하였지만 권한이 없는 사람에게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세부 정보를 눌러 신상 정보를 확인을 하고 승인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서비스의 핵심인 이에스엘 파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엘 파트에서 등록을 진행하게 됩니다. 우선 의사 이름을 검색합니다. 그러면 진료과와 직급, 대학교, 연락처가 자동으로 기입이 되게 되고 진료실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후 등록을 하게 되면 이에스엘 등록이 마무리가 됩니다.